자, 이 숲속만 지나면 꼭대기에 갈 수 있어.
우리 꼭대기에 가면 씨앗 깃발을 꽂자.
<laughs> 정말 재밌겠다. 근데 숲속을 어떻게 건너지?
이 나침반이 방향을 알려줄 거야. 나침반을 클릭해서 방향을 보자.
그래, 북쪽으로 쭉 올라가면 숲속을 나갈 수 있어. 자, 이제 내 얘기를 잘 들어봐.
지미의 이야기를 듣고 방향을 찾아 한 칸씩 클릭해서 숲속을 통과하세요.
한 칸씩 차근차근 클릭해봐. 자, 앞으로 두 칸 나무 있는 데까지 가자. 하나, 다음엔 둘, 왼쪽으로 부엉이가 있는 곳까지 세 칸 가는 거야. 하나, 둘, 셋. 커다란 돌멩이가 있는 오른쪽으로 두 칸. 하나, 둘. 다시 왼쪽으로 두 칸 가면 숲을 빠져나올 수 있어. 우와! <laughs> 모두 무사히 건넜어.
모두 무사히 건넜어. 자, 이번엔 지미가 알려주는 다른 길로 한번 가볼까요?
이번엔 다른 길로 가보자. 처음엔 왼쪽으로 한 칸, 물 웅덩이까지. 오른쪽으로 새 둥지 있는 곳까지 두 칸. 다시 왼쪽으로 세 칸 올라가면 다람쥐 집이 있어. 오른쪽으로 두 칸 간 다음 왼쪽으로 한 칸 더 가면 숲을 빠져나올 수 있어. 이야! 숲을 빠져나왔어! 침착하게 잘 찾았어.
자, 우리 이번엔 숲속에서 사진을 찍자. 하나, 둘, 셋, 찰칵.